오늘 신부 아버지가 간단하게 제 마음을 노래 한 소절로 해보겠습니다. 아버지의 마음이란다. 아무리 바빠도 얼굴 한번 봅시다. 만나서 차 한잔 합시다.
지금까지 연인으로서 함께한 날보다 부부로서 함께할 날이 더 많기에
매일매일 오늘 이 행복이 당신 덕분이라는 것에 감사하며
다음 생에도 나라는 남자를 선택할 수 있도록
다음 생에도 나라는 여자를 <laughs>
신부 거짓말을 못하는군요. 신랑님이 대신 한번 읽어주세요.
다음 생에도 나라는 여자를 알아볼 수 있도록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며 누구보다 행복한 부부가 될 것을 맹세합니다. 2022년 3월 27일 신랑 김무진,
신부 박세연.
세연아, 세연이 닮은 예쁜 딸 낳고 캐나다에서 행복하게 남편이랑 살고 캐나다 한번 놀러 갈게.
세연아, 너무너무 축하해. 오늘 너무 이뻤어. 행복하게 잘 살고 우리 쿨비스 영원하자. 사랑해.
나름아 행복하게 살아. 영원히 행복하게. 안녕.
세연아, 오늘 너무 예쁘다. 오빠도 처음 봤는데 너랑 잘 어울려서 너무 안심이고 사랑 많이 받으면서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서 다행이고 평생 행복하게 잘 살아. 축하해.
축하해. 어머님 아버님 근심 어린 표정 조금만.
사랑하는 며느리 세연아, 따뜻하고 예쁜 마음을 가진 너가 참 고맙구나. 앞으로 내 딸처럼 사랑하고 아껴줄게. 살다 보면 어려운 일이 많이 생기겠지만 지금처럼 항상 서로를 위하고 아끼고 슬기롭게 잘 헤쳐나가리라 믿는다.
결혼 축하해. 너무 너무 오빠랑, 아니 형부랑 너무 닮아서 너무 행복하게 잘 살 것 같아. <laughs> 진짜 행복하게 잘 살아. 너무 축하해. 이모, 축하해요. <laughs>